원리를 좀 하고 하니까 더 머리 쏙쏙 들어오지?
네.
아, 현재는 뭐, 훌륭한 학생들하고 하니까 이게 쌤이 스트레스를 안 받아. <laughs> 근데 이게 쌤이 전국망에다가, 어? 조현재 칭찬하는 거다. 어?
네.
<laughs> 아니, 어제 그 강의를 공개를 했는데, 예전에 그 연세대 갔던 그 친구 있어. STRT 있을 때. 학생이 댓글 달았더라고. 오, 선생님 하면서 <laughs> 보고 싶어요. 이래가지고. 자, 함수 fx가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다음을 이걸 만족시킬 때 limit x가 0에 플러스 x분의 f6x 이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여기서는 fx의 극한을 아는데, 그제?
네.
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나? 이거 똑같은 걸로 하면 6x 곱하기 6 뭐 이러면 되잖아. 그럼 6x를 t로 치환하면 t분의 ft 이렇게 되지? 어?
네.
그러면 t가 역시 0의 플러스 쪽으로 가요. 맞나?
네.
그럼 이걸 구해 놓는 게 쉽지. 저기 식이면.
네.
아, 오케이? Go. 그러면 여기는 t, t인데 xx로 일단 접근해서, 어? 이게 x가 양수이기 때문에 x로 나누어도 부등호 방향은 안 변한다. 맞나?
네.
그 다음에 야는 극한이 얼마고? 6분의 1에다가 여기 2로 고치고 2를 곱해야 되니까.
네.
그러면 여기 1이고.
네.
그래서 3분의 1이제.
네.
그 다음에 야는 극한이 얼마냐 하면은 그 앞에다 3분의 1 곱하고, 그럼 분자에 3분의 1 곱해야지.
네.
그럼 여기 극한이 1이니까 좌변도 3분의 1이제.
네. 네.
그러면 요 안에 들어가는 극한이 요 두 값 사이에 오니까 따라서 극한은 딱 3분의 1일 수밖에 없죠.
네.
이거 스퀴즈 정리라 그래요. 그죠?
네.
3분의 1이야. 그러면 답 다 됐네. 앞에 3분의 1이고 6에 곱하니까 2 됩니다. 그죠?
네.
그 생각을 가정에서 결론 쪽으로, 결론에서 가정 쪽으로 양방향으로 생각해야 적절한 설계를 하기가 좋습니다.
네.